啊，
可以喝了吗？
好茶。嗯，我是的。
이번 시간에는 차를 따라줄때 예절에 대해서 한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차사가 따라주면 차를 받는 사람이 하는 행동이 있거든요. 한국에서는 술을 따라주면은 연배가 많으신 분이 따라주면은 두 손으로 이렇게 혹은 또 이렇게 손을 모으고 잔을 받죠. 그런데 중국의 차는 차를 따라줄때 잔을 들어서 받지 않습니다. 그냥 차 탁자에 놔두고요. 이렇게 차를 따라줄때 받는 사람이 이제 고맙다는 표시를 하는데 이 손가락으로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차 따르는 사람이 내보다 어른이실 때는 이 손가락을 굽힙니다. 굽혀서 차를 따라줄때 이렇게 차 탁자를 칩니다. 세 번 정도. 그 다음에 나와 비슷한 동년배가 따라주면 손가락을 가볍게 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나보다 어린 사람이 차를 따라줄 때는 손가락 한 개로 이렇게 차를 따라줄때, 차를 따르기 전에 하지 않고요. 따르기 전에 하면은 실례입니다. 차를 빨리 따라주세요. <laughs> 그런 실례고, 따를 때, 이 손가락을 굽혀서 이렇게 하거나 동년배가 할 때는 손가락을 가볍게 펴서 이렇게, 그 다음에 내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이 따라줄 때는 손가락 한 개로 고맙다는 표시를 이렇게 합니다. <clears throat> 이거를 중국말로 叩手礼라고 합니다. 叩는 두드리다, 手는 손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礼는 예절할 때 예절, 이렇게 손으로 두드리는 예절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게 나오게 된 역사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예전에 중국의 건륭 황제 시절에 이 건륭 황제가 그 백성이 사는 마을로 암행을 떠나게 됩니다. 그 백성들이 어떻게 잘 사나, 무슨 문제가 있나 없나 암행을 떠나게 됐는데 신하들을 데리고 이제 가게 되죠. 그런데 이 건륭황제가 아주 차가 먹고 싶어서 이제 찻집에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건륭황제가 차를 이렇게 따라서 신하들에게 따라주죠. 그런데 이제 황제하고 신하는 이렇게 평상 평민으로 분장을 했기 때문에 뭐 다른 사람이 볼 때 황제인지 왕궁의 신하든지 알 수가 없죠. 근데 황제가 차를 따라주니까, 황제가 차를 따라주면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차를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은 암행하는 것이 탄로가 나게 되니까 이 신하가 머리를 쓰게 된 겁니다. 어떻게 하면은 예의에 벗어나지 않으면서 이 황제가 따라주는 차를 받을 수 있을까? 그래서 이 신하는 손가락으로 자기가 무릎을 꿇고 잔을 받습니다, 감사합니다는 표시를 이렇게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그게 유행이 돼서 지금까지 중국은 차를 마실 때 차를 따라주면 감사하다는 표시로 이렇게 손가락을 구부리거나 가볍게 펴거나 혹은 한 개로 이렇게 감사의 표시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차를 받을 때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중국에 와서 제가 손님들께 차를 따라주면 이제 이렇게 빈잔을 자꾸 들으려고 그래요. 차를 받기 위해서. 근데 그렇게 하면 보이차는 100도씨에서 차를 우리기 때문에, 물을 끓여서 차를 우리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손을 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예절에도 그냥 탁자에다가 찻잔을 놓고 고맙다는 표시를 할 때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 역사적인 유래가 있어서 중국도 지금은 다른 사람들이 차를 따라주면 손가락으로 고맙다는 표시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중국에 와서 차를 마시는 기회가 있다면 그렇게 표시를 해보시기 바랍니다.